배우 박광현이 취미인 골프 때문에 놓쳐버린 인생작으로 십칠 년째 후회하고 있다고 밝혔다. 지난 십삼 일 방송된 TV조선 골프왕 이에 출연한 박광현은 드라마 주연과 가요 프로그램 엠씨, 라디오 디제이까지 했던 최고 전성기를 떠올리며 골프 때문에 나의 인생작을 하나 놓쳤다라고 말했다. 후회가 가득한 얼굴을 한 박광현은 케이비에스에서 했던 쾌걸춘향이다라고 말했고 모두가 놀라버렸다. 박광현의 말이 끝나자 샤이니 민호는 이 바보야 물결표 진짜 아니야 물결표라며 드라마 쾌걸춘향만큼 인기를 끌었던 오에스티인 이지의 응급실 노래를 흥얼거렸다. 쾌걸춘향은 지난 이천오 년 방송된 드라마로 당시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신인 배우 재희, 한채영, 엄태웅을 스타덤에 올린 작품이다. 환상의 커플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쾌도 홍길동 최고의 사랑 호텔델루나 등을 집필한 스타 작가 홍자매, 홍정은, 홍미란의 데뷔작이기도 한데 쾌걸춘향 마지막 회 시청률은 삼십 퍼센트를 넘었다. 그야말로 대박 중에 대박 드라마였다. 주인공 이몽룡 역할을 제의받았던 박광현이 쾌걸춘향을 거절한 이유는 다름 아닌 골프였다. 박광현은 삼월에 군대를 가야 했고 드라마 촬영 기간인 일월에 골프 전지훈련을 예약해놨었다. 골프를 놓칠 수가 없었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머리를 스스로 쥐어박았다. 도혜민 에디터, 하이민, 두의 터프포스트, 케야.